안녕하세요. 어, 이십오 년차 성형외과 전문의 백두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이게 눈수술, 어, 이렇게 하면은 인상이 이렇게 변한다. 아, 그 중에서 이제 어, 상안검, 어, 상안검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린데요. 상안검 수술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좀 알고 계시는 분도 많은데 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어, 해드리면, 보통 이제 사십 대 이제 중년분들 이상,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분들 같은 경우가 어, 수술을 어, 하시는 거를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상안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 일반 쌍꺼풀이랑 좀 차이점은 이제 좀 피부의 처짐이라든지 그런 거의 해결에 어, 조금 더 주안점을 둬서 이렇게 좀 시행하는 거를 이제 상안검 성형이라고 하고, 어, 피부를 절제를 하거나 저 같은 경우는 끝만 절제를 하거나 아니면 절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어떤 그거는 이제 환자분의 어떤 그런 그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좀 어, 달라지게 어떤 수술 방법을 저는 이제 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 그러니까는 상안검을 시행을 했고 피부 절제를 시행하지 않은 경우에 있어서 예, 케이스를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 어떠신가요? 수술 전을 잠깐 좀 보시면은, 어, 일단 좀 약간은 두툼한, 많이 두툼하진 않지만 두툼한 어떤 눈꺼풀 자체가, 음, 일단 눈동자를 조금 가리고 있어서 조금은 답답한 듯한 느낌을 좀 주는 그런 수술 전의 모습에서, 음, 수술 후의 모습은 어, 이렇게 좀 환하게 많이 변했거든요. 어, 지금 보면은 눈동자도 많이 커져 있고 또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수술 이제 오 주째 붓기가 되겠어요. 근데 이제 오 주 정도만 돼도 이렇게 많이 어떤 붓기가 빠지게 되고 어떤 이미지의 변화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요 사진도 한번 잘 보시고 어떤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눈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눈 처짐이라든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어, 조금 더 도움이 되시라고 이, 어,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